은석 씨는 트롤 밴드 투게더로 첫 더빙 도전을 하셨는데 라이즈 멤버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겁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떠셨어요?
네, 멤버들은 처음에는 굉장히 놀라했고요. 네, 그 다음에는 좀 응원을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. 뭐 하고 오면은 저희는 항상 뭐 저희가 다 처음이잖아요. 뭘 할 때마다 새로운 도전인데 새로운 도전할 때마다 저희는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그런 편인 것 같습니다.
아니 정말 그 라이즈 멤버들도 은석 씨가 처음으로 영화에 도전한 모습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네, 라이즈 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제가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K트롤 웬디 은석의 크리스마스 계획이 너무 궁금합니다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.
크리스마스 계획은요. 일단 가족들과 또 트롤을 함께 봐야 하지 않나. 지금 엄청 기대 중이시거든요. 그래서 지금 가족들이 아마 그때쯤에 한국에 계실 것 같아서 원래 해외에 계시는데 그때 트롤을 같이 함께 보고 맛있는 저녁을 먹지 않을까.
따뜻한 연말이 되겠네요.
네.
네. 은석 씨는 크리스마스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?
<laughs>
저는 가족 같은 저희 멤버들과 함께 트롤을 함께 관람할 예정입니다.
네.
<laughs>
아니 더 따뜻하게 그때 나초 들어가는 거죠, 나초.
나초 브리또랑 같이 들어가야죠.
<laughs> 네, 이 현장에서 또 놓치지 않는 브리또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미리 좀 크리스마스 인사를 드려보면 어떨까 싶은데요. 저희가 현장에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유튜브로 생중계로 보고 있는 팬들이 있으니까 저희가 멘트를 하나 정해서 한번 크리스마스 인사 드리면 어떨까 싶은데 혹시 생각나는 멘트 같은 거 있으세요, 두 분?
크리스마스 캐롤 대신 트롤 어때요?
오!
은석 씨, 와우. 지금 여기서 갑자기 함성이 쏟아졌어요.
어허.
우와, 멘트가 너무 좋다고 지금.
어허. <laughs>
그렇게 한번 가볼까요?
네.
자, 그러면 여기 앞에 중앙에 우리 유튜브 쇼를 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도 중앙 카메라 보시고 한번 외쳐볼까요? 자, 하나, 둘, 셋.
크리스마스 캐롤 다시 해볼까요?
크리스마스엔 <laughs>
아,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.
<laughs>
우리 웬디 씨가 크리스마스 선창해 주시면 캐롤 대신 트롤을 같이 하는 걸로. 예, 예. 네네.
크리스마스 and 캐롤 대신 트롤.
캐롤 대신 트롤.
<laughs>
우와! 12월 20일 여러분 극장에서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